Hey. Hey, hey.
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, 슈퍼트럭.
Uh-huh. 아하. Uh-huh.
엠버는 벤과 제리에게 감기약을 배달해줘야 해요. 그런데 공사 때문에 길이 많이 막히고 있어요.
Oh. Oh. 어?
엠버가 약을 배달할 수 있게 도와주죠.
Hey. Hey. Huh. Huh? Hey. Hey, hey.
변신할 시간이에요, 슈퍼트럭. 시간이 많이 안 남았어요.
아하. Hey.
벤과 제리에게 약을 줄 수 있었나요? 슈퍼트럭, 이 차들이 병원에 갈 수 있게 다시 한번 변신해야겠어요.
Uh-huh.
슈퍼트럭, ST3000을 사용해서 이 차가 올라올 수 있게 도와줘요.
아하.
Uh-huh. Eh. Ha. Mm-hmm. Huh. Uh-huh.
좋았어요, 슈퍼트럭.
Mm-hmm. Eh. Uh-huh.
많이 수고했어요, 슈퍼트럭. 멋져요. 볼풀이에요. 줄이 길어요.
Oh.
아니, 크로코마일?
Ah.
크로코마일.
Huh? Hmm.
이 아기는 뭔가 수상쩍은데요. 아하, 딱 걸렸어요, 크로코마일. 우리를 속이려고 하다니. 이런, 다시 왔어요. 이런, 달걀을 사용하려나 봐요. 오, 저런. 슈퍼트럭, 도와줘요. 우와, 잘했어요.
Oh. Ah. Huh?
이런.
Ah.
힘내요, 슈퍼트럭. 잡을 수 있어요.
Uh-huh.
세상에.
슈퍼트럭, 이제 어떻게 나가죠?
Mhm.
그래요. 변신할 시간이에요.
Ha.
고마워요, 슈퍼트럭. 크로코마일은 어떡하죠? 여기 두고 갈 순 없어요.
Hmm.
자, 크로코마일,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. 잘 안 되는데요, 슈퍼트럭?
Aha.
아, 하하하. 크로코마일을 낚시해볼까요?
Uh-huh. Hmm. Hey. Uh-huh.
자, 크로코마일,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없어요? 크로코마일이 미안하다고 해요.
Oh.
어려울 것 없어요. 각자 순서를 잘 지키면 된답니다.
Uh-huh.
안녕 얘들아. 볼링 파티 재밌니? 다음은 누구니? 제인, 조심해! 괜찮니? 사고로 제인 기분이 바뀐 것 같은데. 제인이 화가 났어. 제인을 막아야겠어. 변신 시간이야.
슈퍼 불도저. 어서 여길 청소해야겠어.
아하.
제인, 어디 가는 거야? 빌리와 에드나가 여기 청소해줄 거야. 제인을 막아야겠어. 조심해. 쓰레기가 있어. 안 돼. 소화전이잖아. 이거 끝이 좋지 않겠는걸? 제인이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어.
Uh-huh.
이제 모두 괜찮아졌어. 제인, 그만해. 그렇게 하면 교통체증이 생길 거야. 제인이 길을 막았잖아. 자동차들이 움직일 수 없잖아.
아하.
좋아, 이쪽 도로는 다시 괜찮아졌어. 이제 소동을 멈춰야겠어. 제인, 너는 도움이 필요해. 슈퍼트럭이 도와줄 거야. 안 돼. 불이잖아. 슈퍼트럭 주위로 옮겨가고 있어. 불을 막아야 돼. 슈퍼트럭, 변신 시간이야.
Uh-huh.
좋았어. 그런데 제인이 아직 저기 있어. 도움이 필요해. 제인이 캔디 가게를 부시고 있잖아. 슈퍼트럭이 구하러 갈 거야. 완전 엉망진창이잖아. 안 돼. 제인이 캐리를 공격하고 있어. 너무 심한데. 화가 난 데인이 너를 공격하잖아. ST3000을 써야겠어. 에어백. 데인의 크레인을 막는 방패로 쓸 수 있겠는데? 자, 한번 해볼까? 좋아. 에어백이 방어해주고 있어, 슈퍼트럭.
Uh-huh.
제인이 캐리를 공격하고 있어. 슈퍼트럭, 호스를 사용해야겠어. 이러면 제인이 다시 정신을 차릴 거야. 좋았어.
아하.
제인이 정신을 차렸어. 제인, 우리 모두 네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란 걸 알아. 그래도 이 난장판을 치우는 건 도와줘야 돼.
오늘 날씨가 진짜 더운데? 그렇지 않아, 슈퍼트럭? 레모네이드를 마시는 건 더위를 식히는데 좋지. 비구름이 모이는 것 같네.
아.
이런, 번개였어. 안 돼. 아마 전기 폭풍인 것 같은데? 밖에 있는 건 좀 위험하겠어. 슈퍼트럭, 베이비 트럭을 집으로 옮기는 게 좋겠어. 아기 트럭, 안 돼. 폭풍우가 칠 때 나무 아래 있으면 안 돼. 이건 위험해. 써니와 베리가 곤경에 처한 모양인데. 슈퍼트럭, 이제 변신할 시간이야. 얘들아, 걱정하지 마. 슈퍼트럭이 도와줄 테니까. 불이 꺼졌어. 아기 트럭들은 공원을 떠나는 게 좋겠어. 겁내지 마. 넌 할 수 있어. 근데 잠깐. 칠리는 어디 있지? 안 돼. 칠리는 번개를 무서워하는데 그는 자기가 어딜 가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. 슈퍼트럭, 칠리가 다리 끝에 다다르기 전에 제때 멈출 것 같니? 네 말이 맞아. 진짜 무서워해. 그가 멈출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어, 슈퍼트럭. 우와, <laughs> 멋진 세이브였어, 슈퍼트럭. 칠리는 이제 안전해. 안 돼. 연기 때문에 보기가 어려워, 슈퍼트럭. 써니와 베리는 어디 있지? 너희는 혹시 보이니? 안 돼, 슈퍼트럭. 베이비 트럭을 찾을 수 없겠는걸? 어디로 가든 분명히 무서워할 텐데 말이야. 어떡할 거니, 슈퍼트럭? 다른 모습으로 변신할 시간이야, 슈퍼트럭.
헬리콥터, 진짜 좋은 생각이야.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더 잘 내려다볼 수 있겠지. 보이니, 슈퍼트럭?
Hmm.
잠깐, 저게 뭐야? 아, 저기 있네. 근데 지금 어딜 가고 있는 거지? 안 돼. 완전히 길을 잃었잖아. 연기 때문에 길을 찾을 수 없는 거야. 슈퍼트럭, 아무래도 먼저 불을 완전히 꺼야겠어. 그럼 연기가 걷힐 거야.
Mhm.
안 그래? ST3000을 사용할 시간이야. 잘하고 있어, 슈퍼트럭. 가장 높은 나무 꼭대기에서 불을 끄고 있구나. 베리와 써니가 위험에 처했어.
Hmm.
슈퍼트럭, 지금 당장 구해야 돼. 잘했어, 슈퍼트럭. 불을 또 끄면 이제 아기들을 다시 볼 수 있어. 저기 봐, 슈퍼트럭. 그는 너희를 집으로 데려다 줄 거야. 이제 모두 안전하게 집에 갈 수 있게 됐어. 너무 덥네. 차라리 폭풍이 몰아치면 더 낫지 않을까? 아, 아니, 레모네이드만으로도 충분할 거야.
안녕하세요, 벤. 미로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나요? 카알의 시간을 재고 있어요. 좋았어요. 우와, 해냈어요, 칼. 신기록을 세웠어요. 어어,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네요, 칼.
Hmm.
그럼 어서 집으로 돌아가죠.
Mhm. Hmm.
채드와 마틸다예요. 저런, 해변에서 물건들이 없어졌다고요? 주스통, 비치볼, 배구공, 보물상자도, 채드의 망원경까지요? 저런, 순찰할 때 꼭 필요한 물건이잖아요. 정말 누가 그런 짓을 한 거죠? 방금 해적이 지나갔나요? 어서요, 슈퍼트럭!
Mhm. Mhm.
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, 친구들. 슈퍼트럭이 해적을 찾아볼 동안 친구들은 해변가를 탐색해주세요.
아.
해적이 보이나요? 아직이요?
아하.
변신을 하는 건 어때요, 슈퍼트럭?
아하.
슈퍼 헬리콥터요? 좋은 생각이에요. 와, 위에서 보니 정말 잘 보이는군요.
어.
이쪽에도 없는 것 같고
오.
이 아래쪽에도 없네요. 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 같아요. 그렇죠?
음흠.
저기요! 해적이 보여요.
아하.
Oh no! 해적이 바위 위에 난파되었어요. 슈퍼 헬리콥터, 어떻게 하면 해적에게 닿을 수 있을까요? 오, 미끄러지고 있어요. 서둘러요, 슈퍼 헬리콥터. 해적이 바다에 빠져버릴 거예요.
어. 음흠. 하.
아, 좋은 생각이에요.
아하.
ST3000을 사용하죠.
아하.
걱정하지 말아요, 아기 해적. 슈퍼트럭이 곧 구출해줄 거예요. 후, 해냈어요. 수고했어요, 슈퍼 헬리콥터. 정말 위험할 뻔했네요.
잘했어요, Super Truck. 해적도 구하고 약탈품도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요. 다음에는 이 금화를 보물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. <laughs> 잘 있어요, 여러분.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.